천구백육십일 년 한밤중에 베를린. 수천 명의 군인들이 콘크리트를 쌓았습니다. 철조망이 도시를 가르고 총이 사람들을 막았습니다. 그날 베를린은 둘로 나뉘었습니다. 한쪽은 자유의 도시, 다른 한쪽은 감시의 도시. 사람들은 가족이었지만 이제 서로를 볼 수 없었습니다. 이십팔 년 동안 장벽은 자라났습니다. 더 높고 더 두꺼워지고 더 무서워졌습니다. 벽을 넘으려던 사람들은 총에 맞았고 도시는 침묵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. 동쪽의 사람들은 서쪽의 불빛을 바라봤습니다. 단지 몇 킬로미터 거리였지만 그 사이엔 세상이 가로막혀 있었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동유럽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폴란드의 자유노조, 헝가리의 개방, 그리고 마침내 베를린으로 불어온 바람. 십일월 구일 밤, 한 기자의 실수에서 시작된 한마디. 즉시 국경이 열립니다. 사람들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. 그러나 정말로 문이 열렸습니다. 사람들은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. 장벽 위로 올라가 노래를 부르고 서로의 손을 잡았습니다. 이십팔 년 동안 막혔던 눈물과 웃음이 한꺼번에 터졌습니다. 망치로, 곡괭이로, 맨손으로. 그들은 스스로 벽을 무너뜨렸습니다. 총도 명령도 아무도 그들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. 새벽이 밝았습니다. 콘크리트는 무너졌지만 마음은 다시 이어졌습니다. 그날 이후 장벽은 더 이상 베를린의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인류가 만든 모든 보이지 않는 벽의 상징이었습니다. 베를린 장벽의 붕괴는 말합니다. 벽은 인간이 세웠지만 서로를 향한 발걸음은 인간이 무너뜨린다.